특설 시장 같은 데 같은데 10원이 1,800원. 과일 주스가 8원이니까 800원에 88, 64. 천몇백 원쯤 하네. 다 과일 갈아주고 두부 굽는 거랑 소세지, 젤리. 여기는 야채 튀김에 생선 튀김도 있고 이런 것들. 여기는 사탕수수. 그리고 여기는 무슨 반찬 같은 거 파는 데인데 소세지도 팔고 타코야키도 팔고 무슨 발인지 큰 거. 그다음에 여기는 주스 같은 거 만들어 파는 곳. 여기는 치즈 들어간 호떡 같은 거 만들어 파는 집. 그리고 여기 제일 많은 꼬치집들. 꼬치가 뭐 엄청 싸. 말도 안 되게 싸다. 20꼬치에 1,800원짜리 작은 꼬치를 한 묶음에 1,800원. 여기는 아이스크림집. 여기는 탕후루집. 여기도 꼬치집. 여기도 뭐 아이스크림 주스 같은 거 파는, 아니 뭐야, 주스 요거트. 여기는 삶은 무슨 고기 같은 거 양념 발라서 먹는 거, 꼬치. 여기는 무슨 팥빵 같은 건데 그것에 감자로 둘러놨고 소세지도 팔고. 이게 계속 이어져 있는데 여기 믿음이 좋아하는 만두집도 보이는데 카메라 잘 안 나오네. 제일 흔한 게 이런 꼬치. 첫 번째 있는 건 어묵꼬치 같고, 그 다음에 뭐 양고기 같은 거, 오징어도 있고, 무슨 내장, 소세지, 닭고기 같은 것도 있고, 여기는 주스 만들어 파는 집.
我们的椰奶不好喝，现场免费。到台湾的朋友就在台湾。
그리고 여기는 무슨 중국식 바베큐 같은데 나름 냄새는 좋고, 여기는 타코야키 만들어 팔고, 이게 무슨 뭔지 모르겠는데 고기가 많이 들어있는 닭날개 같은 거네. 아, 여기다 뭐 넣었네. 여기는 회오리 감자, 여기는 계속 보이던 꼬치집. 여기도 10꼬치, 20꼬치에 10원짜리 조그만 게 잔뜩 있고, 큰 꼬치는 20, 6개에 1,000원, 뭐 10원인 것도 있고, 1,800원 10원이면. 밥도 고기 넣고 한 밥이 있고, 여기 무슨 샌드위치나 뭐 이런 거 만들어 파는 데네. 여기는 면집, 볶음면 같은 거 만들어 파는 집이고, 여기는 주스집. 여기는 또 다른 탕후루집. 여기는 치킨 같은 거 파는 치킨집 지나서, 여기는 이렇게 전병에다가 고기 같은 거 말아주는 거 같네. 게튀김도 보이고, 여기는 과일집인데 지금 안 하는 것 같고, 여기는 똑같은 꼬치집, 또 20개 1,800원, 한 개 뭐 100원도 안 하는, 이건 5개 10원짜리도 있고, 여기는 뭐 국수도 팔고 만두국도 팔고, 국수가 많네. 여기는 뭐 한국에서 많이 보던 그런 밥 같은 거 고기 올려서 파는 거. 가격은 뭐 3천 몇백 원, 3, 4천 원. 여기는 아이스크림 집인데 믿음이 좋아하는 거. 여기는 조개에다 양념해서 구워주는 집 같고, 여기는 역시 꼬치집인데 문어나 오징어 같은 게 있네. 닭날개도 있고 꼬치가 좀 이상한 것도 있고, 여기도 뭐 반찬집 같은 건데 오리 껍데기도 있고, 오리집이네, 오리 거의. 계속 지나가면 여기는 역시 꼬치집. 꼬치가 엄청 많고, 여긴 닭발 같은 거, 오리발 같은 거 파는 거네. 뭐라고 써있는지 자세히 봐야겠다. 무슨 모르겠음. 여기도 꼬치집인데 여기는 옥수수 꼬치가 있고, 해산물 위주. 여기도 뭐 식당인데 뭐 밥이랑 국수랑 많이 있네. 요리도 많고, 이게 뭔지도 모르겠지만 고깃집. 여기는 빵 파는 집. 빵, 만두 같은 빵이네. 믿음이 좋아하겠네. 빵 안에 뭐가 잔뜩 들어있는, 야채도 넣고 열심히 말고 있네. 맛있겠어. 고기도 들어있고. 여기는 문어다리 꼬치집.
여기는 완자집인데 내가 좋아하는 고기 완자하고 생선 완자 같은 거 파는 데인데 문 안 열었고, 여기는 아까랑 비슷한 삶은 거, 오뎅이나 이런 거, 꼬치거리 이런 거에다가 양념 묻혀 파는데, 여기는 꼬치집. 꼬치집이 제일 많네요. 오키 좋아하는 양고기 시커먼 먹겠네. 여기는 믿음이 좋아하는 만두집. 만두도 팔지만 면집에 소면집이네. 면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여기는 시커먼 거는 그 취두부도 팔고 냄새는 안 나네. 예, 취두부 파네, 취두부. 그리고 여기는 꼬치집. 뭐 전국에 있는 이렇게 뭐 맛있는 식당 같은 것들 모아놓은 곳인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이렇게 대충 이걸로 여기 투어는 끝. 나오면은 앞에 애플 매장이 보이고 저쪽에 스타벅스 커피도 있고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